가성비 주방템 언박싱 영상입니다. 국산 불판, 조리도구 걸이, 건조기, 김치통, 유아컵 부품을 소개합니다. 실용적인 주방 아이템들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튼튼한 국산 고기 불판. 지금 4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원형과 사각 두 가지 디자인으로 어떤 요리든 맛있게 완성해줄 거예요. 26,800원의 최고의 선택. 4위입니다. 주방 공간을 더욱 넓고 효율적으로 조리 도구를 깔끔하게 정리해줄 공간 활용 조리도구 걸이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무타공 볼트 방식이라 설치도 간편하며 20% 할인된 가격으로 주방을 더욱 멋지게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mono 가정용 식기건조기는 넉넉한 55L 대용량의 열풍순환, UV살균 기능까지 갖춰 위생적인 건조를 돕습니다. 스마트 원터치로 간편하게 사용하고 화이트 플러스 브라운 디자인으로 주방 분위기도 살려보세요. 지금 바로 특별 사은품 혜택과 함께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싱싱함을 오래 유지해주는 김치자르미 밀폐용기 1.3L 크림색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63% 놀라운 할인으로 14,310원에 득템하세요. 김치를 더욱 맛있게 보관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푸고 프리미엄 유아컵의 투명 보틀 마개 패킹 지금 만나보세요. 튼튼하고 안전하게 제작되어 아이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더욱 안심.